記憶があ、エプダ。ここ。ここ。ここ <laughs>。ここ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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を集め眠る場所を作った次 <laughs> に、墓を作ったこ。ここ。ここ <laughs>。

この里を襲ったモンスターを調べていると言ったね。はい、ナタが逃げる原因となった白いモンスターを。おじさん、あいつは何な,なの？どうして里はこんな目にあったの？ナタ<た>。お、ついや、発見ね。それを説明するには、長い長いこの地の歴史を話さなくてはならない。あの日はナタに森人のすてを教える日だった。 ついに先に住む日が来たんだなこっちへこれは私たち森人が受け継ぐべき歴史遥か昔この地は竜と呼ばれていた竜との民は無限のエネルギーを使い自然を意のままに操れた 어 자연을 조종할정도의 기지키게 해서, 영상을 키다 근데 또 탐험을 안했어아 그게 너무 옛날이라서 는 탐험을 했을 수도 있겠네 네, 뭐이가는 모르는 거지 천년 전이었나 보네. 나가 지가 도あ 에너지를 더 龍脈を通じて供給され続けているがそれらが各地にどんな影響を及ぼしているかはもうそうかつまりーヌってートで作られたエネルギーなのかここはリュートの中でもエネルギーが生み出される中心地私たちはそれを利用しているんだ かつての研究記録が残されているほとんどは解読できないなやあちゅいまんね森人とは何者なのですか竜と時代無限のエネルギーを研究しさまざまなものを生み出した科学者の末えだ。

白いモンスターたちは流入に固執していました森人が生み出したものと彼らのこうした行動には関連があるのでしょうかそれは実際に見てもらった方が良いだろう、うん、君たちさえよければ案内したい今から行くのは私たちが眠り場と呼んでいる場所だ、うん、その前に言わなくてはいけないことがある サトを襲ったモンスターだがなおガーディアンアルシュベルドというアルシュベルドアルシュベルドやはり絶滅種のモンスターだったんですねハヤンクリゃ얘기하는건かボネ、ね、ガーディアンとは一体何でしょうガーディアンはデュート時代より人に従い続けてきたモンスターの総称だん従うって

もしかして、おおそう。人が作り出した生命。それがガーディアンだ。今もこの前で生き続けている。嘘でしょ。いや、얼마나ってや我々の素がガーディアンを生み出した。 本当なんだそうはガーディアンにいくつかの特異性を設けた一つ目は食べないこと奴らはリュートのエネルギーを唯一の糧にしていてね捕食の必要がないんだあのどシャグマやリオレウスも流入に固執していました二つ目は寿命が存在しないことゆえに繁殖の力がない수명が存在しな 自然びっくり。牛乳 、네、 からエネルギーを取り続ける。限りはリュートが滅んで。以来、ガーディアンは眠り続けていたが、近年なぜか目覚めつつあるんだ。ここには豊富な流入がある。奴らが離れる理由などないはずなのに。アルシュベルト外の世界に行った。<laughs> ガーディアンは元になったモンスターの性質が助長されている。 やつには特殊なモンスターが選ばれているようでねそれが絶滅種だったのですねその影響もあるのだろうかやつは何かが違ったさまよい里を襲い外に飛び出した多くの森人を失ったがそれでも私たちはガーディアンを見守る以外できない使命を果たし続けるより他は おじさん僕外に出ていろんなものを見たよたくさんの人生き物精一杯生きてた命っていいように作って食べることも増えることも取り上げていらなくなったら閉じ込めてあいつ <laughs> 그何 <laughs> 이게 주인공의 더빙까지? ai 기술인 건가? 이게? 피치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게 하는 것 같던데? 생각에 떠나는 데에 떠나는 에나것같던에는것같한 역할이 에었는것던트에는특별던데용이에는같에떠에너지를것같던 거다 하지만 아무리 그랬다 해도 마을 사람들이 다 죽고 있고 마을 다망에 있었으면 어? 아, 어, 뭐야. 아, 잡기 어서. 개 징그럽게 생겼네 와우 정령의 가오 나이스 아니었으면 죽었겠다

聞いたこともそうだ耳の方あの方ならわかるかも耳の方何と言えばいいか我々盛り人に助言を下さる方とでも言おうか離れた場所に里があるだが今道中吹雪上に巨大なモンスターまでうろつくようになってしまった我々も長らく訪れていない 行きサレスカナイオーモリドアレオドニカでキルトでモエナイオジサコノストタチノラキトダイジョブレレガヒで、ロウパセトボンハナゴパソソそノミミノカタニアイツワナナノ聞いてみたい 나타오, 요로시코 오네나이시무스 하이 から그라 아르슈베르도노 코톰 잼마 이제 할수 있지? 그래, 할수 있네 와, 근데 방어력 차이 보이세요? 제가 끼고 있는 거 방어력 8짜린데 여기 방어력 26짜린 거? 어이가 없네. 어 약특이다. 아 드디어 화룡의 힘 공격을 명중시키면 일정 확률로 추가 불속성 데미지를 준다. 수호룡의 맥동 용유 결정 근처에 있을 시 회복 속도 상승. 아 호화룡은 만들어야 되겠는데? 약특 두개 껴야 되니까 어차피. 아 머리가 약특이 하나가 또 있는데 머리까지 머리는 머리는 좀 보기 싫은데 그거 하면 되거든요? 그 제거하면 되니까 제거한다 치고 약특 3까지 땡길 수 있고 호벽수랑 호벽스코일 2개 아, 성능만 볼거면 이거거든요? 성능충이 되고 싶은 자 나에게로 위치 성능충이거든요 이게 일단 약특 바지랑 이 장갑은 어차피 깨야 되는 거니까 고민하지 말고 일단 끼시다 얘는 이거는 어쨌든 껴야 돼 일단 여기까지는 아직까지는 핫해 아, 아직까지 는 복장이 괜찮거든요. 투구는안 보이기 눌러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이 몸통이랑 바지가 문제네. 몸통이랑 바지가 이게 근데 벽수의 힘 포기할 거면 안 해도 되긴 해. 호벽호검 이야 호벽호검 배심율 마이너스 20 진짜 회심률은 갖다 버렸구나. 이번 작품에서는 회심률 신경 쓰지 말고 열심히 들이박아라 마인드구나. 호아룡 잠깐만. 회심률 15%에 불속성도 붙어 있고 공격력도 무난한 호아룡의 회심격 속성까지. 예리도 소모 억제까지 아니 잠깐만 진짜 괜찮겠는데 이거? 생긴 거안 볼까? 아 생긴 것도 별로네 아 생긴 건좀 별론데 일단 호화룡 어차피 머리 때문에 영린을 먹어야 되거든요? 영린 먹으려면은 파밍을 해야 되거든요? 일단 호화룡은 한번더 잡긴 해야 된한 번만에 나온다면 그리고 기왕이면 자결화까지 띄우고 싶긴 한데 근데 <laughs> 룩 포기할 수 있어요? 이거 룩 포기할 수 있음? 아니잖아. 이걸 룩 포기 못하잖아. 솔직히 인정이잖아 이거는. 이걸 룩 포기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가장 중요한 몸통과 하의는 그대로 가겠습니다. <laughs> 머리만 만들고 출발하자. 다른데? <laughs> 들어오는 딜이 다른 것 같지, 왜? 하셈! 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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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하고, 어, 어영리 나이스, 아, 바로 그냥 먹어버리잖아. 이거잖아. 이게 나잖아. <laughs> 우후라니. 아, 아 지금 좀 지금 좀 상태가 안 좋긴 한데. 이런 거는 아, 아자 됐죠? <laughs> 그리고 이 이거 만들 수가 있네요. 15% 회심률 박힌 거 이거 만들 수 있거든요. 한번 써 봅시다. 855까지 들어가거든요. 무기 바꿔봐, 896, 어라, <laughs> 어라, 어, 어라. 이상하네. 배심격 속성까지 붙어있는데, 이 새끼 896. 그러면 안 되는데, 니가... 니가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아니네, 1050 들어가네. 어어, 어, 다르다. 회심률이 훨씬 높으니까 DPS로만 따지면 얘가 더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빠르게 넘은게야. 빠르게 포기해.